아, 참 이브이첨단소재 세력들이 단타를 존나게 하고 있어요, 진짜. 어, 그런데 지금 아셔야 될 게 여러분들, 이브이첨단소재 알아서 뛰어요. 지금 이제 엠티엔도 작업하고 있고, 어, 이제 뉴스기에서 작업하고 있으니까, 어, 이제 뭐 시간이 오래 걸린 건 사실이죠. 근데 칠월 달 안에는 어떻게든 슈팅 나와요. 근데 지금 리튬 자체가 약세, 이게 왜냐면은 지금 리튬 가격이 싸요. 지금 싸, 생각보다 싸요. 그러니까 지금 뭔가 좀 올릴 수 있는 호재가 전혀 안 터지죠. 그러니까 저도 뭐 답답해요. 여러분들 빨리 탈출시켜드려야 되는데, 근데 뭐 시장 상황이 안 되는 거 어떡합니까? 그래도 우리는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 보면요, 비중이 다들 너무나도 많은 금액 비중이 위에서 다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평단가를 낮추고 싶어도 못 낮추고. 근데 괜찮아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께 허튼 소리를 못해요. 안 해요. 저는 라이브까지 진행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아무 소리를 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무슨 말씀 다들 아실 거라고 판단해요. 그래서 제가 내일은 좀 이제 원래 오늘 라이브 할래 했는데, 라이브 방송을 할래 했는데 제가 내일 어, 할게요. 왜냐면은 오늘은 저기 수익 맛집 티비에서 어, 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여기 멜론 주식 티비에서 할래 했는데, 그래서 내일은 어, 멜론 주식 티비에서 꼭 라이브를 하면서 어, 여러분과 함께 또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일은 어떻게 되냐? 어차피 지금 여기 이 부분을요 상당히 강하게 유지하고 있어요. 이브이가 이렇게 조용했던 적이 지금까지 딱 두 번 있었어요. 현재 포함해서. 이때와 이때예요. 근데 보세요, 여러분들. 이때도 상당히 조용하게 있다가 갑자기 뜬금포로 급등 빵 나왔어요. 이때도. 그러니까 우리도 이걸 잘 봐야 된다. 근데 그게 얼마 머지 안 나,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최대한 여기서 기다리면 돼요. 어차피 작전주는요, 절대 한 번만 가지고 절대 안 해먹어요. 지금 기관도 물리고요, 외국인도 물리고 세력도 물린 상태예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어떻게든 발버둥 쳐야 돼요. 지금 또 이제 미래산업 봐요, 여러분들. 미래산업 존나 잘 가요. 지금 여기 이 미래산업이 이제 옛날 쌍방울이랑 이제 김성태, 광림도 같이 엮여 있잖아요, 지금. 근데 김성태가 이번에 뭐 했죠, 여러분들? 뭐 했어요, 여러분들? 법원에서 다 얘기했어요. 어, 사실은 어, 대북 송금한 거 맞다 뭐 하면서 이제 나 북한에다 뭐 이제 지령받아서, 지령이라기보다는 이 민주당의 이 끄나풀들이 뭐 했다는 식으로 얘기를 해서 도왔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지금 법원에서도. 그러니까 지금 미래산업 쪽을 최대한 얘들도 해먹고 그다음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미래산업에 들어있는 이 뭐예요, 여러분들? 세력들이죠. 그러니까 이게 빨리 이브이로 옮겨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다이나믹 볼게요. 다이나믹도 니켈, 이게 니켈, 이 새끼를 니켈 강사 띄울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이거 라이센스 벌써 결정됐어요, 진짜. 그런데도 아직까지 안 나오는 거는 뭔가 지금 얘들도 세력들이 작전 중을 하고 작전을 하고 있던가 최대한 많은 양을 매집하려고 한다. 자, 넥슨바이오 그대로요. 잘 가요, 지금. 그대로 계속 유지가 되고 있잖아요. 안 떨어지고. 자, 스튜디오 산타.
그러니까 결론은 이브이 첨단 소재는 뭐다? 다이나믹과 너무 같이 엮여서 가기 때문에 다이나믹도 부각받아야 되고 리튬도 부각받으면 당연히 만원 선거는 그냥 금방 회복된다. 그러니까 어차피 이 세력들도 물린 상태이기 때문에 전환사채 이 아직 권리 행사가 안 된 이백억과 이제 미, 여기 미래산업부 오십억, 지금 이백오십억 늘어났죠. 그러니까 만 이천 원까지는 어떻게 올라요. 그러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라. 여러분들이 어, 요걸로 쪽박차는 일은 없을 거라고, 거의 확률이 낮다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오늘 점심도 좀 이제 그래서 제가 삼부토건을 여러분께 좀 안내해드렸잖아요. 삼부토건 많이 먹었죠. 삼부토건으로. 이브이가 너무 조용하다 보니까 다른 쪽에서도 수익을 보시라고 제가 삼부토건도 같이 여러분께 설명드리고 영상 올려드리고 라이브 방송도 같이 하고 해서 이번에 많이 먹었잖아요. 이제 사실 이제 이브이도 먹어야죠. 왜냐면은 그쪽에서라도 수익을 빨리 벌어서 이브이 쪽에 돈을 조금이라도 빨리빨리 넣어야지 평단가가 조금이라도 낮아지고 그만큼 빨리 탈출하고, 맞잖아요. 지금 벌써 칠월 십이일이에요, 여러분들. 자, 칠월 십이일인데 문제는 이걸 탈출해야지 여러분들 마음 편하게 휴가를 가고 마음 편하게 발 뻗고 잘 거 아니에요. 자, 이브이에 진짜 이응도 나오면 여러분들 진짜 밥 먹다가도 숟가락 바로 놓을 정도잖아요, 지금. 그만큼 지금 족같아요. 그러니까 얘가 처음부터 작전주인 줄 알면서도 들어간 분들이면은 여기까지는 안 갈 거라고 얘기했을 거예요, 진짜. 지금 솔직히 우리도 이제 인정할 거 인정해야 돼요. 자, 여러분들 인정하는 사람이 다음에 같은 실수를 안 하고 다 더더욱 더 발전하고 되지. 그냥 여기서 물렸다는 것 자체가 더 오를까봐 그냥 들어갔다, 이렇게 변동성이 크니까 더 오를까봐 또 이거 고장 먹으려고 가다가 지금 얼마나 손해본 거예요, 여러분들. 항상 우리는 매수를 했으면요, 꼴 돈을 날릴 확률도 있다고 항상 생각하고 들어가야 돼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때 잘못한 거는 그냥 우리가 아 우리가 아직 주식을 잘 못하기 때문에 어 그냥 인정할 거 인정하고 어, 이제부터 이제 제대로 할 거다. 탈출만 시켜주면은 나 이제 제대로 할 거다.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시장을 이해해야 돼요. 자, 세력들을 이해하라고 말씀드리죠. 세력들 이해하라고. 이브이 첨단 소재는요, 이 온영두부터 시작해서 이 온영두 위에 뭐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뭐 왜 해외 그 외국계 자본도 많이 지금 들어왔다고 얘기를 하고, 여의도에서는 뭐 삼합회 얘기도 나오고 있으니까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 온영두라는 새끼가 지금 이제 악재를 해소하면서 나갔고, 어떻게 보면 발 뺀 거예요. 발 뺀 것도 맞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발을 뺀과 동시에 이브이 첨단 소재의 뭔가 이런 불확실성, 이거에 대한 거를 좀 잠재워 준 거죠. 그래서 그나마 지금 잘 유지하고 있어요. 세력들의 이 차 평단가 얼마예요, 여러분들? 육천칠백에서 육천삼백 사이에요, 여러분들. 자, 기관 평단가가 아마 한 칠천 원대일 거고, 외국 평단가가 한 팔천 원대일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얘들도 지금 현재 물려있는 상태예요, 진짜. 빨리 탈출하기 위해서는 세력들에게 더 도움을 줄 수밖에 없죠. 환경은 조성될 수밖에 없어요, 진짜. 뜬금, 뜬금없이 환경이 조성되는 게 이 차 전지예요, 진짜.
너무 크게 어 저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간에 이제 뭐 제가 뭐 급등 사인이나 혹은 이제 어 테마 형성이 되기 직전에 알아서 제가 카톡방에서 다 말씀드리잖아요. 지금 카톡방 안에서도 뭐 이런저런 얘기도 말씀드리고 이브이첨단소재가 좀 길게 지루한 랠리가 있기 때문에 제가 다른 종목도 같이 알려드리면서 함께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카톡방 들어와 계세요. 이러다가 여러분들 가만히 보기만 그냥 방치하고 있기에는 여러분들은 돈을 그냥 묶어두고 기회비용 날리고 이거 너무나도 지금 아까워요. 그러니까 좀 지금 이 상황에 어느 정도 세력에 대해서 공부라도 좀 하시면서 이해를 하고 저와 함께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 분명히 주식으로 성공한 나올 거예요. 라이브를 방송, 이 라이브 방송을 유튜브에서 주식으로 한다는 것 자체는요, 정말 양날의 칼이에요. 자신 있고, 예? 저는 자신 있고 주식을 잘한다 자부하고 여러분께 많은 걸 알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라이브를 하는 거거든요. 진짜 다른 방송들 뭐 저 맨날 제 영상 보고 따라하는 여의도 슈퍼개미 전마들이나 뭐 기봉이 주식이나 뭐 이런 놈들이 있잖아요. 오늘 주식 수익 맛집에서 라, 라이브 제 거 보신 분들 아마 두 개 채널 다 구독되어 있으신 분들 많을 건데 오늘 많은 걸 말씀드렸잖아요. 아시겠죠? 저와 함께 하면은 어 이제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아무튼 이제 이브이첨단소재 매매방에 웬만하면 들어와 계세요. 번호표와 함께하는 이브이첨단소재 매매방에 들어와 계시고, 자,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뭐죠? 자, 이브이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브이첨단소재 어, 매매방에 카톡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거니까 어, 들어오셔가지고 예, 이브이 함께 좋아. 어, 칠월달 빨리 탈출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야 팔월달에 휴가 가죠. 맞죠? 어, 이번 휴가는 다들 해외에서 보내야 되니까 저의 목적은 여러분들을 칠월달에 탈출시켜드리는 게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최대한 뭐 제 뜻, 여러분들 이게 제가 얼토당토하면요 이브이 그냥 손절하고 딴 걸로 빨리 하죠. 솔직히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면요 이거 금방 복구해요. 진짜 마이너스 삼십, 사십 퍼센트 정도면 이거 자 한두 달이면 금방 복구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문제는 이제 뭐 오십 퍼센트 뭐 칠십 퍼센트 이거면 좀 솔직히 힘들긴 한데 시간만 지나면은 어, 이거 다 복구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브이 탈출 안 되면요 다른 방법을 써서도 여러분들 탈출시킬 수 있게 다른 종목으로도 여러분들 수익 시세를 다 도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라. 저 번호표만 믿으면은 자다가 떡이 생겨요. 진짜 삼부토건으로 이미 보여드렸어요. 진짜 정말 많이 먹었어요. 이번 삼부토건. 여러분들 이브이 랠리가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브이 이거를 현재 손절하지도 못한 상황이잖아요. 아직 손절하지 마세요. 손절할 정도의 지금 그렇게 큰 뭐 리스크가 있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이브이첨단소재 카톡방에 불가피하게 못 들어오신 분들은 아침마다 제가 이브이첨단소재 시나리오, 오늘의 시나리오와 정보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브이 문자 달라고 이브이 문자 다섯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제 아침마다 시나리오, 오늘의 시나리오 이브이 보내드리니까 이거 보셔가지고 이제 좀 신규 매수자분들도 그렇고 카톡방에 못 들어오신 분들 웬만하면 받아보셔라. 제가 문자라도 보낼 수 있게 여러분들의 그걸 알아야지 뭐 이제 중간에 어떤 어떤 특이사항 생겼을 때 빨리빨리 알려드리죠. 맞죠? 그러니까 어, 카톡방 못 들어오신 분들은 시나리오라도 받으셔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이브이라고 세 글자 적어주신 분들은 어떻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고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자, 이거 제가 이런 뉴스를 한 개 봤어요.
제가 원래 뉴스는 진짜 여러분께 안 보여드려요. 잘. 뉴스로 제가 여러분께 이 대화하는 건 거의 없었을 거예요, 진짜. 근데 지금 이제 포스트 데일리 이 언론이 뭐냐면은 좀 작아요. 제가 옛날부터 제가 세력들이 좀 자주 이용하는 그런 이제 인터넷 뉴스인데 생각보다 상위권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자, 근데 보니까 지금 뭐 이브이첨단 소재가 옛날에는 엘지 얘기가 하나도 안 나왔거든요. 엘지전자, 엘지이노텍, 엘지디스플레이, 뭐 엘지 계열과 지속적인 관계 유지 및 시제품 개발하고 있다. 갑자기 이런 뜬금포를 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보면요, 리튬 얘기가 아니거든요. 리튬이 안 되면 다른 쪽으로라도 올릴 거다라고 지금 세력들이 엄청나게 지금 막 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흑자 전환도 됐기 때문에 뭐 매출액도 나오고. 근데 솔직히 지금 영업이익에서는요, 이 현재 주가가 안 돼요. 지금 뭐 기타 외국인 매수, 뭐 기관 외국인 금투 투신 싹 다 매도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생각보다 평단가가 위에가 높다, 이렇게 나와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막 결국 마지막은 어 이제 투자 판단 참고용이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세력들이 다 뿌리는 찌라시 뉴스예요 그냥. 자, 보시면요, 여기 엠티엔에서 알아서 조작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브이첨단 소재가 매수한 이 언론이 뭐냐면요, 이 여기 보시면은 포스트 데일리 이거랑 엠티엔 얘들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어떻게든 막 올리고 있단 말이에요. 맞죠? 그러면은 조만간 분명히 슈팅 나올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방법 없어요. 어떻게든 버티고 이겨내는 거예요. 맞죠? 그러는 시간을 근데 헛되이 보내지 마셔라. 아, 이거예요. 저는 헛되이 보내지 마시고 이거를 발돋움 해가지고 이제는 어 이런 터무니없는 가격대에 매수하고 홀딩하는 그런 걸 하지 마시고, 진짜 특히 이런 주변에 물타기 잘못하면요 비중 엄청 실려서 안 돼요. 맞죠? 그러니까 어 이제 주식을 잘 배우시면서 이해를 하시면 분명히 여러분들도 어 주식의 고수가 될 거다. 그리고 저와 좀 소통을 많이 하다 보면요, 다른 사람들과 이제 주식을 얘기하다가 보면은 이해가 안 될 때가 정말 많을 거예요. 왜 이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하지? 그럼 여러분들의 주식의 레벨이 많이 올라왔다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싶어요. 아무튼 지금 이제 민주당에서도 이 지금 이브이첨단 소재가 미래산업도 껴있기 때문에 거의 뭐 민주당의 좀 그런 자금줄이라고 의심 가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진짜. 그냥 거의 맞다고 봐야 돼요. 근데 우리는 정치인들을 제가 항상 뭐 보수든 진보든 둘 다 씹새끼들이라고 맞잖아요. 우리는 이 새끼들 돼도 돈 버는 거 없어요. 뭐가 되든 간에. 우리는 진짜 실제로 돈이 우리 통장에 꼽혀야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의 힘으로 해야 된단 말이에요. 보수를 하든 진보를 하든 제발 이 정치권에 너무 뭐 강성적으로 하지 마세요. 얘들이 돼봤자 여러분들 살림살이 나아진 거 전혀 없어요. 현 대통령은 제가 솔직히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자, 보세요. 문재인. 이 씨발놈 뭐 했어요, 여러분들? 예? 문재인 이 새끼 뭐 했어요? 탈원전 해가지고 괜히, 예? 전기세 존나 그 하고 참 적자 만들고. 탈원전을 왜 해, 이 새끼는 또. 이 새끼는 솔직히 우리나라에서 뭐 경제적으로 한 게 없어요. 북한 저 폭파시킬 때 저 연락사무소 다 우리 세금으로 지었는데 다 쇼, 정치적 쇼고 그것도. 그럼 또 박근혜 뭐 했어요? 박근혜. 이년은 대통령인데 진짜 한 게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미친년이에요, 이것도 진짜 사이비년. 이년 하나에 지금 대한민국 놀아놨고. 맞잖아요.
최순실이 미친 아무 듣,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돼지 같은 년이 나와가지고 지금 뭐 대한민국 흔들고, 최유라 그년도 딸내미는 왜 나온 거야? 얘를 또 방송 출연시키고 하는 국민의힘 이 새끼들도 병신이고, 아무튼 정상적인 새끼가 없어요 진짜. 맞잖아요. 결론은 우린 돈만 벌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자, 아무튼 좀 더 제가 정치 얘기만 나오면은 정말 좀 이렇게 <laughs> 항상 말하는데, 아무튼 우리는 돈만 벌면 되는데, 우리는 지금 현재 이브이 첨단 소재가 가장 어, 크죠. 이브이 첨단 소재를 빨리 여러분 탈출하셔야지. 저한테 후원, 후원도 해주시고 할 거니까 저도 여러분들에게 후원을 받기 위해 <laughs> 진짜 열심히 할 거예요. 자, 자세한 거는 뭐 이제 내일은 이제 웬만하면 상승장이 그래도 나올 거예요. 웬만하면은 지금 이 육천사백 대를요, 저 웬만하면 안 뚫어요. 세력의 이 차 평단가가 뚫린다는 건요, 작전 실패고 이 종목 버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위기 한번 극복했죠. 근데 지금까지 이브이 첨단 소재가 등락을 하든 뭘 하든 이렇게 크게 움직여야 되는데, 이렇게 횡보를 길게 했던 적이 지금 딱 두 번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그 뒤에 뭐가 있었다? 상승이 급등이 있었다. 그럼 얘도 급등이 한번 나올 타이밍이 다 왔다는 거예요. 이거 하나만 어, 기억하면 된다. 그래서 조만간 한번 슈팅 나올 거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다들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 어, 저는 내일 라이브 방송 진행할 때 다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웬만하면 카톡방 들어와주시고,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자, 이브이 세 글자 어, 하면 초대, 어, 저와 번호표와 함께하는 이브이 첨단 소재 매매방에 초대를 해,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꼭 들어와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시나리오 문자는 이브이 문자 다섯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 아침마다 보내드릴 거고요. 다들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